자, 오늘은 어, 롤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 롤 만들 재료는 어, 깻잎, 그 다음에 아보카도, 어, 오이, 그 다음에 맛살, 마요네즈, 어, 이렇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롤 같은 경우에 밥이 바깥으로 나오는 쪽이라서 어, 랩에다가, 아, 김밥에다가 랩을 씌워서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해당 재료는, 해당 재료는 만약에 없다고 하면 빼셔도 되는데, 어, 아보카도 같은 경우에 약간 기름진 느낌을 줄 거고, 여기 없으면 마요네즈를 좀 더 쓰시면 돼요. 그리고 이 맛살 같은 경우는 구매하신 다음에 일단 냉동 보관하시고, 그러니까 냉동 보관된 걸 꺼낸 거거든요. 냉동 보관된 걸 꺼냈는데, 요게 꺼냈을 때의 장점은 좀 이따 제가 보여드릴게요. 하고 초밥용 밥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일단 먼저 오이부터 손질을 할게요. 오이의 오돌도돌한 부분을 일단은 제거를 하고, 제거를 할 때는 어, 칼 손잡이에서 엄지손을 요렇게 받치셔가지고 받치셔가지고 엄지손을 가면서 칼이 뒤에 따라오면서 긁는 거, 이렇게. 그렇죠? 엄지손가락 긁어서 칼은 뒤에서 따라오면서 긁어주시는 걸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겉에 있는 오돌도돌한 것만 제거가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주고요. 스톱
스타트.
하시고 썰어서, 자, 이렇게 해서 한 요 정도 등분으로 해서 어, 이만큼만 쓸 건데, 이 안쪽에 보면 이 심 있는 부분 여기는 물기가 있어서 바깥쪽, 바깥쪽 테두리 있는 부분만 쓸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들어가서, 들어가서, 들어가서 위로 올리고서 내리면서 긁으시든지, 아니면 밑에서 올릴 때 내리시든지 한 방향을 정하셔가지고, 자, 저 같은 경우 위에서 내릴 건데요. 자, 이렇게 내리시고 칼을 뒤로, 그 다음 다시 앞으로 오면서 내리시고, 칼 뒤로 다시 오면서 내리시고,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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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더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내리기 내리면서 자, 이렇게 쳐서. 자, 칼을 썰 때는, 칼을 썰 때는 이렇게 찍어 누르시는 게 아니고 미실 때 가시거나 당기실 때 가시거나 이런 식으로 벤다는, 벤다는 개념이 아니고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밀어서, 밀어서 하시거나 당겨서 하시거나 하여튼 찍어서 내리시면 어, 여기 있는 조직들이 파괴가 돼서 나중에 쉽게 물러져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밀어서 밀어서. 자, 요선은 당구해 보시면 큐거리 같은 걸 하시잖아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 손을 정해놓고 요 두 개로 해서 물건을 어, 썰, 썰 수 있는 거를 잡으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칼을 받치시는 용도로 쓰시던지 어쨌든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요렇게 해서 물건을 잡고, 그 다음에 요렇게 받쳐주신 다음에 요 손을 그어서 요 손을 요렇게 뒤로 오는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썰어지거든요. 이것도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받쳐주고 하나를 대주고 밀어서 밀어서 썰거나 아니면 당겨서, 보이시죠? 이렇게 당겨서 요렇게 요렇게 써시면 안 되고, 음, 밀어서 썰거나 아니면 당겨서 썰거나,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갈 오이를 일단 준비해 주시고, 다음은 맛살인데요. 냉동실에서 꺼낸 상태에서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정도 돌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일단은 맛살 자체 내에 어, 수분이 있던 게 일단 얼어 있는 상태에서 녹으면서 수분이 어쨌든 이 맛살 자체 내에 보면 여기에 동그랗게 되어 있는데 요것들을 좀 풀어줘요. 그래서 나중에 어, 이걸 결대로 결대로 떼어내기가 되게 쉽게끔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래서 일부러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꺼내서 사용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정도만 살살살 비빌게요. 살살살 비비면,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결대로 결대로 뜯어집니다. 그리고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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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요네즈를 넣으셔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버무려 줍니다. 이렇게 해서 버무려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더 고소한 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마요네즈를 더 넣으시면 되고요. 이게 롤 맛은 이제 소스 맛이 좌우한다고 하는데 대부분 소스가 다 보면 마요네즈 베이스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서 마요네즈를 좀 많이 넣어주시면 나중에 따로 소스를 어, 안 뿌리셔도 어, 크리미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보카도를 준비해 볼게요. 아보카도는 평상시에는 아보카도 잘 안 쓰는데 방송을 위해서 샀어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일단은 두 줄을 만들 거니까 한 줄에 두 개씩 네 개만 썰어볼게요. 자, 이렇게 썰어서 준비하시고, 자, 껍질을, 껍질을 까줍니다. 이런 식으로. 아보카도 사실 때 약간 말랑말랑한 거 사시는 것들이 좀 많이 익, 많이 익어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껍질이 분리가 잘 돼요. 이렇게 해서 하시고, 마찬가지로 기름지고 더 고소한 거 원하신다고 하면 더 많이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재료 준비를 해놨습니다. 일단은 싸기 전에 한번 테이블 한번 정리하고 갈게요. 음. 자, 지금 이제 기본적으로 롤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자, 김밥을 준비하고요. 그 다음에 김을 한 장 이렇게. 자, 김 보시면 어차피 밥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상관없이 그냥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손에 물을 한번 묻혀주시고, 자, 손에 물을 한번 묻혀주시고, 자, 밥을, 밥을, 어, 이렇게, 요 정도, 요 정도만큼 사이즈를 잡으셔. 이게 지금 롤 하나 정도 되는 사이즈거든요. 하나 잡으셔가지고 놓으시고, 이따 김이 붙을 자리, 요 자리, 요만큼 정도 빼시고 밥을 골고루 묻혀주시면 돼요. 손가락 뒤에 물을 묻히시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펴바르시면 됩니다. 짝짝짝.
이걸 빡 그 뭐야 전체적으로 다 바르려고 안 하셔도 되고 듬성듬성 뭐 빈 부분이 남아있어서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남으신 다음에 밥을 뒤집어 주세요. 자, 뒤집고, 자, 이 상태에서 재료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같은 경우는 깻잎, 깻잎을 넣고 이렇게 깔고요. 그 다음에 아보카도 두 줄 깔고요. 그 다음에 오이를 넣고, 그 다음에 날치알 같은 경우에 롤을 다 싼 다음에 밥 위에다 발라주셔도 되는데 그냥 안에다가 조금 넣을게요. 드실 때 좀 터지는 느낌, 그런 식감 있겠죠. 그리고 아까 전에 한 맛살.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자, 이쪽을 손을 잡으시고 받치시고 요 위에를 덮으셔야 돼요. 요만큼까지 덮으셔야 되니까 이 상태에서 요 위에까지 해서 누르시고, 일단 한번 누르시고 다 잡으셨다고 하면 요거를 들어서 그냥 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쫙 해서 다. 자, 이렇게 하면 기본적인 롤 밑에 부분까지 나와서 이렇게 해서 이제 각을 잡아주시면 돼요. 각을. 각을 잡아주셨고, 그 다음에 잡아주셨으면 그 위쪽으로 한편으로 오셔가지고, 자, 이 상태에서 여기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그냥 이대로 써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반대편 같은 경우도 잡아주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마감 처리를 합니다. 자, 됐으면 자, 한 줄 다 완성이 됐고요. 이 상태에서 랩을 씌울게요. 이렇게 랩을 씌우셔도 되고, 썰으실 때 랩 한 장 올리셔가지고 썰으셔도 되고, 깔끔하게 썰립니다. 썰리는 게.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그냥 뭐 보관을 하셔도 되고요. 저녁에 뭐 손님이 오신다 그러면 이렇게 미리 준비해 놓으셨다가 나중에 써셔도 되고, 어쨌든 이제 롤이 한 줄 완성이 됐어요. 자, 롤 한번 썰어 보도록 할게요.
자, 물을 묻히고 <coughs> 끝에 한번 자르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 그 다음에 요 썰린 거에 또 가운데, 요 두 개 중에 또 가운데, 이렇게 썰면 좀 약간 좀 사이즈 맞게끔 썰 수 있겠죠. 요거에 또 가운데. 자, 눈대중으로 요 부분에서 가운데, 여기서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자, 자, 완성이 됐고요. 상태에서 데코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부분 하나 올려놓고 꼭다리 부분 두 개. 음, 또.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자, 기본적인 롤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끝.